뼈 건강 망치는 최악의 음식 조합 TOP3. 평소 건강에 좋다고 알고 있는 음식들도 특정 조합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뼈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1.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카페인과 유제품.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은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성분입니다. 서울대병원 영양의학팀이 연구에 따르면 커피와 우유를 함께 섭취할 경우 칼슘 흡수율이 최대 40%까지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전문가들은 커피 섭취 전후 최소 30분의 간격을 두고 유제품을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. 2. 인산 과다 섭취의 위험. 탄산음료와 치즈. 치즈와 탄산음료의 조합도 뼈 건강에 해로운 조합입니다. 탄산음료에 포함된 인산은 치즈의 인성분과 결합하여 과다한 인산염을 형성합니다. 국립영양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과다한 인산염 섭취는 체내 칼슘을 빼앗아 뼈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. 3. 칼슘 흡수를 저해하는 시금치와 두부. 건강식품으로 알려진 시금치와 두부의 조합도 주의가 필요합니다. 시금치에 포함된 옥살산은 두부의 칼슘과 결합하여 불용성 염을 형성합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연구에 의하면 이러한 조합은 칼슘 흡수율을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시금치의 옥살산 성분이 두부의 칼슘 성분과 결합하면 수산 칼슘으로 변해 몸속에서 응고되므로 몸에 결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시금치의 옥살산 함량을 줄이려면 충분히 데친 후에 섭취하고 두부와는 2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